네, 안녕하십니까. 정인태 신지식인 티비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한 정인태입니다. 네, 윤석열 정부는 국회의원 장관 겸직 금지하고 삼권 분립 지켜야, 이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국회의원이 장관을 겸직하고 국회의원직을 유지하고 대통령에 출마하고, 에, 국회의원이 어, 이 뭐 장관, 어, 거기에다가 또 차관까지 겸직하는 것을 추진했던 그 민주당의 움직임이 있었죠. 그래서 삼권 분립이 가장 중요한데요. 에, 국회의원이 장관을 겸직하는 에, 이러한 부분이 금지돼야 되는데, 어, 헌법 정신을 강조했던 윤석열 당선인이 어, 지금 이 동아일보 기사에서 보면은 법무장관, 국방장관, 물망에 오르는 장관직들 보면은 어, 이 경제, 경제 라인, 경제부총리, 금융위원장, 대통령 경제수석 비서관 등에는 에, 여기 추경호 국민의힘 의원이 들어가 있어요. 의원이 들어가면 안 됩니다, 이거는. 네, 그리고 외교안보 라인을 보게 되면 박진 국민의힘 의원이 또 들어가 있죠. 네. 어, 그리고 행정부, 행정안전부 장관에도 보면은 이태규 국민의당 의원이 들어가 있어요. 윤한홍 국민의힘 의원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국회의원이 에, 겸직하는 부분들, 이러한 부분들은 에, 헌법 정신에 의하여 삼권 분립을 에, 강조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에, 국회의원이 이것을 겸직하고, 그리고 에, 윤 당선인은 차관 인사 때 장관 의견 가장 중시하겠다 해서 책임 장관제를 이야기했는데요. 이렇게 되면은 이것이 이제 국회의원 장관이 또 그 거기에 라인으로 또 차관을 임명하고, 결국에는 국회의원들의 힘만 강해지는 이러한 모습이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윤석열 장관이 차관 추천, 책임 권한을 부여하는 책임 장관제를 얘기했는데요. 어, 그래서 책임 총리, 책임 장관제 도입, 에, 이것이 이게 이제 분권형 대통령제로 가게 되면은 에, 국회의원들이 에, 분권형 대통령제에서 장관을 겸직하고, 그리고 그 장관이 에, 차관을 추천하고, 그래서 국회의원들의 권한이 아주 강해지는 거죠. 그리고 이제 책임 총리제도, 에, 책임 총리제도가 에, 분권형 대통령제에서 더 강한 힘을 발휘할 수 있는 이러한 부분으로 갈 수 있는 소지가 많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에, 현재 대한민국 같은 경우에는 정부통령제, 에, 그리고 사 년 중임제, 철저한 삼권 분립으로 가야 한다. 그 윤석열 당선인이나 어, 안철수 인수위원장은 재검토를 해야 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어, 이러한 책임 장관제, 에, 그래서 이 국회의원 장관 겸직이 삼권 분립 위배다. 그리고 이중보수 논란이 있다. 이러한 부분들에 대한 지적이 에, 끊임없이 돼 왔던 것을 에, 다시 한번 고려해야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